윤 대통령과 팜민찡 베트남 총리가 회담 테이블을 가로질러 손을 맞잡습니다. 한 베트남 양자회담에서 윤 대통령은 오는 2030년까지 양국 교역액 1,500억 달러 달성을 목표로 긴밀히 협력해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와 함께 고속철, LNG 발전 등 베트남 인프라 프로젝트에 우리 기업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 마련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찡 총리는 이에 베트남 핵심 투자국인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서 원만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베트남, 태국을 비롯한 너댓 개 나라들과 양자회담을.
베트남 양자회담에 이어 한 캐나다 정상회담이 진행됐습니다. 쥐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지난 7월 나토 정상회의 계기 회담 후 석 달 만에 만난 윤 대통령은 양국의 국방, 방산 분야 협력 확대를 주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국과 캐나다가 내년에 각각 에이펙 의장국, G7 의장국인 만큼 양국 글로벌 협력에 시너지 효과를 낼 방안도 이번 회담을 계기로 논의됐습니다. 지난달 취임한 태국 패통탄 친나왓 신입 총리와는 첫 정상회담이 이뤄졌습니다. 태국과는 현대자동차의 현지 전기차 공장 건설 등 청정에너지 분야로 협력의 지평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은 이런 양국 협력 확대를 토대로 국방, 방산 협력도 더 강화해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올해 협상을 개시한 한태국 경제동반자협정 EPA의 빠른 체결과 합작산업단지의 순조로운 건설을 위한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렇게 아세안 정상회의를 계기로 마련된 양자회담을 통해 인태지역 파트너 국가들과 긴밀한 외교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상외교를 통해 교역과 투자, 인프라 협력뿐 아니라 대북 문제 관련 전략적 공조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KTV 이혜진입니다.